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가계생활입니다. 제가 오늘은 시청자 한 분이 가계부 양식을 달라 해서 가계부 양식을 올려두었고 사용 설명서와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 가계부로 가시죠. 고! 고고고! 예, 제 가계부를 보시면 예산, 지출, 초과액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플러스를 누르거나 마이너스를 누르면 중분류, 소분류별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두 번 클릭을 하면 네, 상세 지출 항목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피벗테이블 기능을 이용하면 쓸 수 있는데 본인이 피벗 테이블을 만들지 못하면 오류가 날 때 수정해서 쓸 수 없기 때문에 피벗테이블 만드는 방법을 꼭 보시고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피벗테이블 만드는 법 가시죠. Go go go! 네, 먼저 O열부터 Q열에 사용할 소분류, 중분류, 고정 변동 내용을 입력합니다. 작은 분류부터 큰 분류 순으로 입력합니다. 그리고 A열부터 예, E열까지, F열까지 가계부 항목을 입력합니다. 구분, 소분류, 중분류, 고정 변동, 날짜, 금액. 그래서 구분은 예산이랑 지출, 네, 이렇게 입력하고 소분류를 입력하면 중분류랑 고정 변동은 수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네, 요거에 맞춰서 바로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상황에 맞는 네, 금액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예산을 월초에 한번 세우고 그다음에 지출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쭉쭉 입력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계부를 볼 때는 피벗 테이블로 봐야 편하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피벗테이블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 누르시고요. 네, 여기 피벗테이블 있습니다. 피벗테이블. 그래서 데이터의 범위는 요 에이투부터 넉넉하게 네, 잡아주겠습니다. 에이투부터 에프 삼백까지, 에이투부터 에프 삼백까지 이렇게 넉넉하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기존 시트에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볼 거냐면 에이치 쓰리부터 보겠습니다. 데이터 범위를 선택합니다. 에이치 쓰리 클릭. 네. 그 다음에 피벗테이블 만들기, 만들기, 만들기 클릭. 네, 그러면 요런 항목이 생기죠. 그럼 행에 추가를 할 건데 어떤 식으로 추가할 거냐면 고정 변동 먼저 추가. 네, 그 다음에 또 추가합니다. 고정 변동 다음에 네, 중분류, 소분류, 중분류 추가. 그 다음에 소분류 추가합니다. 네, 이렇게 그럼 요런 항목이 생기죠. 그 다음에 열에는 구분.
구분, 구분 추가합니다. 그러면 구분에 예산 지출, 총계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네, 총계는 의미가 없어서, 아, 근데, 아, 그리고 열에 어, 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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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액, 금액이 들어가겠죠? 그럼 금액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총계는 예산이랑 지출을 합해 놓은 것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총계는 없애겠습니다. 네. 총계를 없애려면 요 부분을 합계가 눌러주면 이 합계가 네, 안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의미가 지금 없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 없애냐면 필터에 추가에 구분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모든 항목 표시에서 공백은, 공백은 없애버립니다. 확인. 네. 그러면 제가 지출을 얼마 안 적었기 때문에 지출은 요거, 요 하나, 네, 하나 적은 거 나온 거죠. 그치요? 그 다음에 요거 작게 하면 작게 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리고 구글 시트 스프레드시트는 닫으면 자, 자동, 자동 저장이 됩니다. 바로 저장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보면 왼쪽 상단에 이 파일을 제가 공유해 놓을 텐데 이거를 어떻게 쓰실 수 있냐면 보기 전용인데 자기가 파일에 사본 만들기 누르시면 사본이 만들어집니다. 이 사본을 만들어서 쓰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제가 이거 피벗테이블 저희 신랑이 만들어 준 거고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저는 배워갖고 하느라고 엔지도 되게 많이 나고 다시 찍고 다시 찍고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습니다. 네, 여러분 유용하게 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칠게요. 안녕.